우와, 이제 일산 근처입니다. 일산이긴 일산인데 여기는 킨텍스 있는 데고요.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고 한 세 정거장 정도만 더 가면은 이비에스가 있어요. 보통은 버스 안 타고 걸어가긴 하는데 이제 버스가 시간이 맞을 때는 버스가 더 빠르기 때문에 저기 버스가 오고 있네요. 저걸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렸습니다. 저 멀리로. 보이지요? 이비에스가 짠! 네, 전 절로 갈 거고요. 열심히 걸어가야죠. 멀다 멀어. 아이고 멀다. 회사까지 도착하는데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려요. 제가 빨리 차를 사야겠어요. 빨리 차를 사면 좋은데 문제는 제가 면허도 없다는 겁니다. <laughs> 이런! 도대체 제가 면허 딸 시간이 안 나네요. 이제 시간을 내봐야겠어요. 아, 거의 다 왔다 이제. 이야, 다 왔습니다. 이비에스. 한 사 년 전까지만 해도 도곡 양재? 이쪽에 있었다고 해요. 그때는 서울에서 다니기가 훨씬 수월했다고 하는데 뭐 이젠 옛날 얘기지 뭐. <laughs> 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주 보셨을 만한 회사 입구고요. 아, 앞에 튤립이 아주 이쁘네요. 자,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아, 신기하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전 소독을 하고요. 네, 바로 요걸 찍고 들어가요. 이렇게. 엄마야. 아, 이제 엘리베이터입니다. 회사에 펭수가 가득합니다. <laughs> 짠! 오 층에 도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긴 공간이고요. 여기서도 이제 그냥 들어갈 수 없고 역시나 출입증 카드를 찍고 들어가면 돼요. 우왕, 신기하죠? 여기 이렇게 다 다다다다닥 편집실들이 다 붙어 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스튜디오를 쓰고요. 메이크업은 저기서 합니다.
어, 마스크 자국 났다.
오늘 또 중간에 말씀 오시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돼! 오늘 말씀 드릴 거 있거든요.
음.
제가 또 책이 잘 나왔는데, 네, 그 저희 그 교재 있잖아요.
책? 응, 응.
제가 한 권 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음.
근데 이렇게 생활이 <laughs>
맞아요.
전자칠판 미리 보내주시는데 그거 보고 제가 타이머 재가면서 해요.
음.
이십팔 분 삼십 초에 맞춰달라고 하시는데 보통 이십팔 분 이십오 초에서 삼십오 초 사이에 끊으려고.
음. 음.
안녕하세요.
어? 후배 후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중에
야호! 잠시만요.
항상 해피하길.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앞에 뭐 써놨어요.
아.
어마어마해. <laughs>
지도 이쁘네.
아, 진짜요? 제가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섰어요.
이야, 멋있다.
원래 내려야 되는데 저것도 좀 괜찮으니까 생각이 괜찮아.
어, 마이크를 미리 주시나요, 감독님?
음, 차고 오세요.
아, <laughs> 그래요? 앞으로 여기서 계속 차요?
몰라요?
아, 그러시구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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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가라고 나?
아니, 저는 예, 안 돼요.
나 가요 그럼 진짜.
가지 마세요.
<laughs>
지금 잠시 다녀오시라는 거였어요. Sitting on the bench. Alison and Chris danced under the moonlight. Rain, so we had dinner at home. She felt really bad about her friend's illness. 사람이 기계를 스마트하게 쓸 줄 알았는데 사람이 안 스마트해가지고 큰일이에요.
전 집구석에 처박혀 있어요. 안 쓰다.
아, 저는 엄청 제가 잘 쓸 줄 알고 막 애플 펜슬도 샀는데 뭐야?
응, 응.
확실히 화면에선 저는 머리를 묶는 게 훨씬 예쁘게 나오네요.
음.
엄청나. 딱 이러고 펭수를 만나야 되는데. 아이구나. I caught him. Alison's class. I didn't want to eat pizza for dinner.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치고 옷도 갈아입었습니다. 보면요. 제가 입을 옷을 다섯 벌, 뒤에 좀 더 있거든요. 다섯 벌 정도를 미리 챙겨주시고 쉴 수 있는 이렇게 부조정실이라고 부르는 곳이 세팅하고 녹화 기기 만지는 곳이고, 그리고 스튜디오는 바로 앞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물을 마시고요. 축축축축 치우는 거. 여기 쉴 수 있게 이렇게 소파도 있고, 여기가 이제 제 샵입니다. 안녕하세요. 쌤 마이크 끼러 왔어요. 미안. 짠! 이렇게 마이크를 끼고 촬영을 갑니다. 음, 카메라 감독님이랑 자막 감독님이랑 촬영이 피디님도 그렇고 촬영이 막 연달아 있으실 때가 있어갖고 식사를 잘 못하세요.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식사를 사야겠죠? <laughs> 지금은 지하 일 층에 씨유에 가서 간단하게 먹을 것도 사고 이디야 커피에서 커피 마실 것도 사고 올라오려고요.
여기는 구내식당이에요. 네, 다 같이 먹을 간식이랑 밥을 간단하게 사고 일 층에는 오늘도 펭수가 여기저기 있죠? <laughs> 요 위에가 펭숙소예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닫아놨고. 안녕하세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곧 녹화 시작 시간인데 빨리 나와야 되는데. <laughs> 다녀왔습니다.
아, 브이로그 찍으시는구나.
네, 지금 오늘 선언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찍어보겠다고.
우와! 아, 잘 먹겠습니다.
괜찮죠?
네, 저 안 그래도 배고팠는데.
응.
아, 그런
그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스튜디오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넓은 스튜디오는 아닌데요. 있을 건 다 있는 각각의 백마다 의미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전실이 있는 곳입니다. 위에 보시면 조명도 굉장히 많아요. 이 뒤쪽에도 조명이 많기 때문에 개수가 꽤 되죠. 와. 짠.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이건 또 로마 얘기입니다.
음.
으앙, 슬퍼라.
오!
저예요. 이것도 really 왜 또 다른 줄일까?
다른 줄인가?
그냥 얘 한글도 그렇고 맞는데 이럴 때가 한 번씩 예, 있긴 하더라고요.
아, 가끔 그래요.
이거 랜덤.
아, 이거 ran away. 네. 이것도 빨간. 와, 이거 뭔가, 네, 뭔가 죄수복 같은 느낌이 지금 <laughs> 얼핏 약간 지금 여자 재소자 같은 느낌이 드는데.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네, 큐사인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를 구해드리겠습니다. 성적 쑥쑥 더뉴 중학영어 일 학년 김지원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저번 시간에 예고를 드렸듯이 과거형 중에서도 불규칙을 한번 다뤄볼 건데요. 자, 맨 처음엔 do입니다. 사실 우리 do는 이미 알고 있어요. 왜? 우리 저번에 뭐 이제 막 부정, 과거형 부정 이런 거 할 때 나왔었어요. Felt. 따라하세요. Got. Got 할 수 있어요. Knew, knew. 마지막 met. The police officers 라고 하면 그 경찰관들이요. Knew, 알았어요. That 뭘 알았냐면 the man, 그 남자가요 was lying. 조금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갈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I didn't eat a hamburger. 이런 식으로 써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자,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 he didn't 썼어요. 그 다음에 feels 이런 식으로 s를 살리는 애들이 있어요. 가끔 있어요. He didn't feel good. Bring 동사 원형인지 brought 뭔가 동사가 과거형으로 바뀐 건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바로 퇴근하시는군요. 쿨하셔라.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우리 유난 힘들다. 그냥 신기하죠, 여러분? 자, 여기가 부조정실인 거죠. 여기 이제 녹화할 때는 제 화면이 쭉 나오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 이런 거 막 만지고 방송국에 있는 것들이에요. 자, 스튜디오에서 나오면 진짜 바로예요. 이렇게 쭉 바로 짠! 여기가 이제 저희 분장실이고 전 여기 이렇게 앉아서 아까 받은 거고 이제는 의상들이 다 요 안쪽에 있습니다. 딴 데도 의상이 많아요. 이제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걸로 select을 해주시는 거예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제 원래 옷으로 갈아입고 퇴근을 합니다. 아, 퇴근입니다. 눈물이 앞을 가리는 퇴근, 퇴근. 예쁘다.
아, 귀여워.
너무 힘들지만 펭수는 예쁘다. 어, 일산 되게 예쁘네요. 팽아, 팽아, 우린 동료.
저 게스트하우스에서 뭔가 새로운 사람들 만나서 할 거 준비하고 갔는데 비수기라 나밖에 없는 거야.
음. 음.
그 넓은 게스트하우스에 나밖에 없어.
아하.
그래서 저 혼자 독방 쓰고.
아하. 아하.
싸게 독방 쓴 거지.
항상 여기 역에서 내려서 집까지 또 열심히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너무 감사하죠. 일산에서 어쨌건 서울에 오는 거니까. 롯데마트도 이걸 먹어야겠다. 아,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여기에 어. 아유, 안녕하세요. 네, 퇴근했어요. 여기는 이제 제 방은 아니고 저희 집에 컴퓨터가 있는 방인데요. 아, 아까 전에 사온 새우, 지금 밤에 시간이 열한 시 반 정도 됐어요. 열심히 따서 음, 음, 아, 음. 요렇게 생겼는데요. 머리 떼고 꼬리 떼고 통째로. 음. 이렇게 껍질 까는 게 또 새우 먹는 재미잖아요. 다 뗐다. 음.